심호흡하고 오늘은 기다리던 절망적인 이 차원. 이거 말부터가 간지나. 절망적인 이 차원. 말이 간지일까? 어떻게 간지가 나도 말을 간지나게 알지? 절망적인 이 차원. 그 이 차원은 맞아. 나 이거 이 덱으로 부활 안 하고 깼거든? 여기에다가 얘 도안, 어? 나 이게 있었구나? 그렇다면 이미 뺀 걸 어떡해. 우익한 넣자. 음, 악한자까지 다 깼어요, 일단. 일 라운드만. 일성만. 이거 말부터가 간지나. 절망적인 이 차원. 진격의 블랙홀 초고난도. 꽤 안 어려워. 초고난도. 이거 맨 처음에 했을 때 겁만 먹었지. 해보니까 졸 쉬워. 일단은, 오씨 뭐야. 라이온 망했어. 이거 망한 거야. 양컴이 날 죽였어. 미친 양컴. 하지만 이건 내가 양컴이 없으면 못 깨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양컴이 마구마구 소환해줘요. 제 손의 속도로는 저 블랙홀의 공격 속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일단은 불끈맨만 계속 소환해줘. 하나, 둘. 아씨 뭐야. 잠만. 나 라이온, 나 라이온을 소환했어. 왜 내가 라이온을. 미친나. 아, 라이온은 일단 소환하면 안 돼. 라이온 방해, 방해. 아, 진짜 라이온 생각만 하면 저를 짜증나네. 공격 속도만 느리면 내가 망한다는 것까진. 아, 미친. 양콘 뭔데, 아, 양콘 뭔데? 라이온이 좋냐? 라이온 짝사랑하는 새끼. 양컴. 아, 와. 양컴 시작하면 바로 끌겠어. 에우라! 오케이, 됐어. 양컴을 소환하면 안 돼. 일단은 불끈다리만 우구장창 소환해줘요. 어, 뭐야? 이게 계속 화면이 회전이 돼요. 일단은 이렇게 우구장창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머니 머니를 모아줘.
원이 뭐야? 그래, 뭐야? 에이리언한테 센 옵션. 이렇게 하고, 이파파베도. 신난다, 신나. 이렇게 하면 제가 깼거든요, 이렇게. 포유류가 있어야 돼, 일단 나한테. 어, 내가 포유류 뺐다, 미친. 그럼 못 깨. 이거 포유류 없으면 못 깨. 나 이거 포유류 없으면 못 깨. 왜 그래? 잠깐만. 캣맨다크 벌써. 나 포유류 그때 했었지? 그래, 나 이거 부활 안 하고 깼을 때 포유류를 분명히 했었어. 나 이거 포유류 아니면 못 깨. 어떡해, 미친. 나 이거 포유류 안 깨면 없으면 못 깨. 어떡해. 나의 비장의 무기 포유류가, 내 최고급 비장 포유류가 없으면 난 망한 거야. 이 스테이지 망했어. 이 정도에서 얼마 깎았지? 잠깐만, 이 스테이지 미친. 나 포유류 없으면 못 깨. 포유류가 애들을 멈춰주기 때문에 너 꺼져. 나 옛날 포유류를 해야겠어. 또 포유류 하니까 광란이 생각나. 포유류 다음이 바로 다 광란이거든. 이게 기본캐가 각성한 거죠, 광란. 하필이면 왜 기본캐에서 이런 게 추가될 것이지 왜 슈퍼레어에다 추가가 됐을까?